저희 아이가 원하는 진로가 제가 보기에는 유망하지 않아 보이는데요. 이럴 때는 아이에게 어떻게 이야기하면 될까요?
방송에서 딱 요 부분에 대해서 제가 강의를 드렸는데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요거는 처음으로 스터디 코드가 발표하는 건 전부 다 연구된 코드인데 요것은 어떤 사견을 전제로 함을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알겠죠? 그리고 왜 사견일 수밖에 없냐, 진로에 대해서는 그 얘기도 나오니까 들어보시면 되는데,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부모님은 보시기에 아이가 원하는 직업이 유망 직업이 아니다. 좀 걱정된다. 근데 여기 딱 써놨죠? 유망 직업이라는 개념 자체, 그거를 머릿속에서 조금 다르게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유망 직업을 추종하지 말라라고 제가 강의를 드렸었는데 왜 그러냐면, 자, 너무 빠른 트렌드 변화, 그리고 10에서 15년 예측할 수 있겠느냐. 이게 무슨 얘기냐면 우리 아이가 초등학생이냐 중학생이냐 고등학생이냐 다르겠지만 그냥 넓게 잡아서 지금 나이에서 무럭무럭 작아서 어떤 직업을 얻기까지 최소 10에서 15년 후가 될 거예요. 그 정도 기간이 걸려요. 자, 지금 부모님들이 유망하다고 하는 직업 있죠? 그게 과연 10에서 15년 후까지 계속 유망할 거라고 예측한다? 빨리 트렌드가 바뀌는 이 사회에서 그 예측은 사실은 너무나 너무나 힘든 거죠. 자, 제가 아까 왜 사견이라고 전제드렸냐면 나름 한국에서 굉장히 진로 쪽으로 유명한 교수님이 계세요. 그 교수님이 예전에 심포지움, 세미나 같은 걸 하셨거든요. 근데 주제가 아주 기가 막힌 주제였어요. 향후 10년 유망직업 예측. 사람들이 뭐 엄청 모였죠. 워낙 권위 있는 분이니까. 그리고 이제 그 리스트를 발표하기 기다렸어요. 향후 10년 유망직업 1위, 2위, 3위, 4위. 흔히 뭐 신문에도 나오는 그런 것들이잖아요. 그런데 딱 화면을 켜셨을 때, 프레젠테이션 하셨을 때 다들 넘어갔죠. 왜냐면 거기 뭐라고 써있는지 아세요? 표는 없고 딱 한 문장이 썼어요. 나도 모름. 가장 권위 있는 교수님이 나도 모르겠다. 그만큼 이 유망 직업은 현재 사회에서 얼마나 빠르게 바뀔지는 아무도 예상을 못해요. 그래서 부모님이 보시기에 얘가 말하는 직업 유망 직업 아닐 것 같은데, 또는 아, 내가 생각하기에는 뭐 변호사, 판사나 뭐 회계사 이런 거 했으면 좋겠는데, 그게 오히려 위험할 수도 있다. 증거를 말씀드려볼까요? 여기 써있는 이런 것들이죠. 예를 들어 볼게요. 지금도 아이들 게임한다고 그러면 부모님들 너무나 싫어하시죠. 물론 공부에 방해될 정도로 하고 그런 건 문제지만, 자, 프로게이머. 이게 사실 직업이 될 거라고는 아무도 예상을 못했어요. 어떤 어른도 어떤 뭐 진로 교수님도. 그런데 프로게이머는 지금 당당한 직업이죠. 물론 부모님들은 아직도 인정 안 하실 거고요. 무슨 게임하는 게 아니요. 프로게이머는 이제 하나의 스포츠입니다. 심지어 올림픽에서 정식 종목으로 채택할 수도 있다? 이런 얘기가 오갈 정도로. 그리고 어마어마한 돈을 받아요. 프로 축구 선수, 프로 야구 선수. 사실 프로 그런 스포츠 선수에 대한 인식은 많이 개선됐잖아요. 뭐 우리 아들이 무슨 손흥민이 되고 우리 뭐 딸이 김연아가 되고 이런 것들은 괜찮겠다, 재능만 있으면 이라고 한번 생각할 정도로 받아들였잖아요. 프로게이머도 이제 그런 스포츠 선수로 받아들이셔야 됩니다. 사실 제가 말한 뭐 손흥민, 김연아 이런 사람만큼 돈을 많이 버는 것도 있어요. 돈이 전부는 아니지만 당당한 어떤 직업이라는 거죠.
유튜버! 지금 현재 시점으로 가장 화제의 직업 중에 하나죠. 크리에이터, 유튜버. 이런 것들이 직업이 될 줄 과연 유튜브라는 게 생기기 직전 1년 전에도 예측한 사람이 있었을까요? 또는 누군가 예측했다고 해도 정말 그게 이렇게까지 활성화될 거라고는 아무도 예상을 못했을 겁니다. 시대가 그만큼 빨리 바뀌고 있다는 거죠. 그 다음 문과, 이과 이 논쟁도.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이 시점에선 이과 세상이죠. 그런데 시간을 거꾸로 돌려서 불과 10년, 15년 전에는 이과를 누가 가? 이과 가봐야 그 기술자 돼봐야 박봉해. 어? 진짜 높은 직종에 올라가면 문과 가야 돼. 이러면서 문과가 엄청났었어요. 그러다가 이과가 예전으로 한번 말씀드려볼까요? 이 시대를 보면 재밌어요. 그 남학교 기준으로 봤을 때 이과가 뭐 8반, 문과가 2반이었을 때가 있어요. 그러다가 시간이 바뀌어서 문과가 8반, 이과가 2반. 지금은 뭐겠어요? 또 이과가 많아지겠죠. 그런데 이게 우리 아이가 직업을 얻을 10년, 15년 전에도 이 이과 전성시대가 계속될 거다? 이런 얘기하면 물론 댓글 달려요. 아, 이제는 4차 산업혁명 시대고 영원히 컴퓨터 수요는 오래 간다. 제가 흥미로운 다른 얘기 하나 해드릴까요? 그래요. 기술이 엄청 축적돼서 기술자들이 필요하죠. 그런데 요즘 메타버스라든가 이런 데서 계속 나오는 것 중에 하나가 뭔지 아세요? 메타버스라는 게 어떻게 보면 새로운 가상 세계잖아요. 이 세계의 어떤 룰을 정하고 어떤 이 세계의 그런 스토리를 하려면 인문학 소양이 있는 사람들이 필요하다. 실제로 메타버스 최첨단 기업에서 인문학 출신 또는 소설가 출신들을 고용하고 있어요. 인문학 소설가는 뭐죠? 문과죠. 기술이 정점에 달아서 오히려 이 인간적이고 인문학적인 무언가가 필요할 때 문과, 지금처럼 문과 쪽이 메말라 있으면 수요 공급의 원리에 의해서 그렇게 올라갈 수가 있죠. 인문학 열풍이 한 5년 전, 6년 전에 불었던 거 아시죠? 물론 지금 다 꺼졌지만. 근데 그 열풍이 다시 올 수도 있어요. 그럼 저는 다시 문과가 뜰 거라고 예상한다고요? 몰라요. 저도 몰라요. 이 이과 전성시대가 한 20년 갈 수도 있고요. 이게 한 5년 만에 끝날 수도 있어요. 왜냐면 지금 또 너도 나도 개발자 한다고 해서 수요 공급에 의해서. 물론 그래도 아직 뭐 공급이 모자라다 이런 얘기하지만 어떻게 될지 모른다는 거죠. 여하튼 제가 증거까지 보여드렸죠. 지금까지 얘기를 종합한다면 뭐라고요? 부모님들이 유망 직업을 함부로 예측하려고 하지 말아라. 또는 만약 우리 애가 다음 달에 취직한다 그러면 모르겠는데 우리 애가 10년, 15년 후에 취직할 거를 가정할 때 부모님이 지금 생각하시는 유망 직업은 어떻게 될지 모르다. 아니, 오히려 위험할 수도 있어요. 제가 자꾸 수요 공급 말씀드렸잖아요. 지금 만약에 딱 어떤 아버님이 보시기에 내가 회사 갔더니 개발자가 부족해. 개발자가 대박이야. 그건 지금이죠. 그걸 토대로 오래 생각하시잖아요. 꾸준히 공급이 몰리겠죠. 지금 개발자 코딩 학원들 엄청 많은 거 아시죠? 그래서 공급이 많아지면 우리 아이가 정작 취직할 때는 오히려 몸값이 낮아질 수도 있죠. 그러니까 오히려 위험하다가 더 합리적인 가정이죠. 물론 이게 맞다는 게 아니에요. 거꾸로 움직여라 이게 아니라 이것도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그러니까 모른다는 거예요.
그러면 진로 지도는 어떻게 하라는 얘기냐. 유망직업은 어차피 이렇게 변동성이 심하니까 이걸 기준으로 두지 마시고, 너무 이상적인 얘기일지 모르겠지만 차라리 좋아하는 일을 기준으로 하는 게 더 확실하지 않을까요? 즉 우리 애가 어떻게 진로를 정했어요. 방금 질문하신 분의 자녀처럼 너무 소중한 거죠. 진로가 없는 친구들도 많은데 진로를 정했어. 자기가 좋아서 정했겠죠. 그러면 그냥 그 일을 밀어주시는 게 좋을 거예요. 이상적인 얘기 같지만 현실적인 거 두 가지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어쨌든 그러다가 시대가 이렇게 빨리 변하잖아요. 우리 애가 좋아하는 일을 하다가 그 변하는 시대랑 맞으면 그때 막대한 부도 축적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마냥 이게 배 굶으면서 가난한 일을 해라 그런 것만은 아니라고요. 물론 그 시대가 좀 늦게 올 수도 있죠. 어쨌든 두 번째 얘기. 그런데 우리가 직업이나 이런 걸 함에 있어서 또 빠진 논리 중에 하나가 있어요. 결국 우리가 직업을 선택한다. 더 큰 범위로 보면 인생을 살아가기 위한 거잖아요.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돈도 중요하죠. 근데 돈은 보통 뭐예요? 기본이죠. 가장 중요한 건 행복이죠. 좋아하는 일을 하면 하다못해 행복, 하다못해란 말이 좀 웃기죠. 가장 큰 거긴 한데 어쨌든 유행이 안 따라와서 돈은 적게 벌릴지 몰라도 일단 행복은 쟁취할 수 있잖아요. 저는 하나라도 얻고 시대가 빨리 바뀌고 있는데 괜히 따라갔다가 오히려 돈이 도망가니까, 흔히 그런 말이 있죠. 또 코드예요. 돈은 따라가면 도망간다고. 일단 행복은 하나 잡고 좋아하는 건 잡고 그러면서 시대 변화를 받다가 그게 딱 맞을 때 돈도 노리는 것이 나름적으로는 저는 이게 이상적인 얘기가 아니라 이성적인 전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 부분만큼은, 진로만큼은 아무도 모르는 거고, 특히 스터디 코드가 많이 연구했지만 그래도 웬만한 진로 전문가보다는 부족하다고 생각해서 이거 인정하는 거예요. 사견을 근본으로 얘기해드립니다. 다른 국영수는 사견이 아니라 이건 연구된 거고 코드니까 무조건 따르셔야 된다. 이건 근거가 있다고 말씀드릴 텐데, 이거는 아무리 들으시기에 오 합리적이고 나도 괜찮은데 그렇게 좋게 봐주셔도 이것은 저의 사견이니까 참고만 하셔라 라는 얘기를 드리겠어요. 그래서 유망직업 따라가지 말아라, 무조건 좋아하는 시켜라, 이게 아니에요. 코드였다면 제가 답을 드리겠죠. 그냥 이렇게 유망직업이라는 것이 정말 기준이 될 수 있을까라는 그런 의문을 한번 품어보라는, 부모님들 만나시면 막 얘기하시는 거 있죠. 이런 게 유망해. 아무리 4차 뭐 혁명 AI 시대가 돼도 그래도 의사는 뭐 되지 않을까? 어? 그래도 변호사는 살아남지 않을까? 기사 매일 쏟아지죠. 변호사보다 더 정확하게 판례를 집어내는 AI 이미 나온 거. 의술 같은 경우도 엑스레이 사진 보고 빅데이터 가지고 더 진단을 정확하게 하는 벌써 AI 나온 거 아시죠? 심지어 의사들이 도움받고 있는 거 아시죠? 수술 같은 경우도 로봇팔 가지고 원격에서 하고 있는 게 있고, 심지어 이제는 인간이 필요 없고 로봇이 자체적으로 수술하는 게 더 정확도가 높을 수 있다는 게 벌써 오래 쏟아지고 있는 기사예요. 여하튼 부모님들끼리 막 얘기하는 그 유망직업 이런 것들이 정말 기준이 될 수 있을까라는 거를 한번 의심해봐라 라는 그 답변이 제가 드릴 수 있는 최고의 답변 같아요. 국영수 학종이면 무조건 코드고 이 부분은 확실하게 따르셔야 된다고 말씀드릴 텐데, 이거는 어쨌든 제 사견이 섞여 있다는 거를 전제해 드리면서 어쨌든 고민할 지점을 드렸죠. 혹시나 우리 아이와 함께 이런 진로에 대해서 좀 더 고민하고 싶다, 제가 하는 말이 일리가 있는 것 같고 좀 더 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 스터디코드 유튜브 채널에 보면은 진로에 대한 정말 많은 영상들이 있어요. 입시와 진로의 관계에 관련된 입시 직결된 것도 있는데, 그냥 진로, 제가 지금 말한 어떤 유망 직업에 대한 거, 또는 어떤 좋아하는 일과 잘하는 일, 이런 것들에 대한 추가적인 어떤 유튜브 영상들이 있으니까 아이와 함께, 요거는 제가 지금 부모님한테 답변 드리는 거니까 아이와 함께 그런 영상들을 보시면서 좀 영감을 받아보시는 것, 같이 토론을 할 수 있는, 그러니까 다시 이건 제가 답보다는 국영수처럼 답이 아니라 고민할 거리 또는 그냥 박혀있는 고정관념을 깨뜨리는 딱 그걸 드렸으니까 우리 자녀와도 앉아서 답을 찾기보다는 토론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갖는 것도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여하튼 유망직업 그 자체에 대한 개념을 의심해라. 그게 과연 기준이 될 수 있는지 의심해라 라는 답변을 드리면서 오늘 질문에 대한 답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